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다음 세대를 세우는 꿈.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오늘 제목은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입니다.
Can I just give him?
Just give it to him. Go ahead. You got it.
Like the mileage. I had no idea exactly.
Go, go. You got it. You got it.
More than eight hours a week.
This is my girl right here. I love her to bits. She is the best. This is my girl. He's like, oh my God, are you kidding me? I just got steak and potatoes. Good job, Ella.
These are amazing.
Ella, you're amazing.
They are so good.
I think you just made his day. I think you just made his week. How does that make you feel?
Four four. I like it.
<laughs>
어떤 율법교사가 예수님을 시험하기에 물었어요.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율법교사는 성경 전문가랍니다. 예수님이 율법에 어긋난 대답을 하면 트집을 잡으려고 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오히려 그에게 물으셨어요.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하였으며 너는 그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 율법교사가 자신있게 대답했답니다. 네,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내 힘을 다하고 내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야 하였고 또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습니다. 율법교사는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과 레위기 십구 장 십구 절 말씀을 분명하게 말씀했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율법교사의 대답을 인정하시면서 말씀했지요. 네 대답이 옳다. 그대로 행하여라. 그러면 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셨답니다. 그런데 이 율법교사는 자신이 얼마나 이웃을 잘 실천하고 있는지 우쭐대고 싶었을까요? 무엇 때문에 다시 예수님께 물어봤답니다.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율법교사가 몰라서 물었을까요? 아니지요. 성경 전문가라 했으니까 잘 알고 있었겠지요. 그는 예수님에게 자신이 책임져야 할 이웃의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물은 거답니다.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이웃사랑을 실천해야 할 범위를 동포인 이스라엘 사람과 이스라엘 땅에 살아가고 있는 나그네로 한정짓고 있었답니다. 율법교사는 예수님도 자신이 아는 대로 대답하길 바랐을까요? 그런데 과연 이 사람들만이 내 이웃일까요? 정해놓고 그들에게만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맞는 것인가요? 나와 다른 민족, 다른 종교, 다른 인종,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이웃이 될 수 없는 것일까요? 예수님 율법교사가 이웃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바꾸시기 바라시며 이야기 하나를 들려주셨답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답니다. 강도들은 그 사람의 옷을 벗기고 때려서 가진 것을 다 빼앗고 거의 죽게 된 채로 내버려 두고 갔지요. 가진 것을 다 드릴 테니 제발 목숨만 살려주세요. 그때 마침 한 제사장이 그 길로 내려가다가 그 사람을 보았답니다. 강도 만난 사람이 이제 목숨은 건졌겠구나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제사장은 그를 피하였지요. 아이쿠, 이거 무슨 일이야? 예배 준비하러 가야 하는데 나까지 곤란해지면 안 되지. 도와줘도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 거야. 빨리 가야겠다. 제사장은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피해 지나갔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다시 한 사람이 나타났답니다. 그 사람은 레위 사람이었지요. 그 사람은 어이구 마이나, 이게 무슨 일이야? 나는 고매한 레위인이야. 시체는 만질 수 없잖아. 이런 이런 빨리 가야겠네. 레위인도 그 사람을 보고 모른 체하고 피해서 지나갔답니다. 강도 만난 사람 어떻게 되었을까요? 죽었을까요? 예수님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답니다. 그곳을 지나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 여행 중이었던 사마리아 사람이었답니다. 지나가다가 강도 만난 사람을 보았지요. 사마리아 사람은 그 사람을 보자 불쌍한 마음이 들어서 어휴, 저기 사람이 다쳐서 쓰러져 있는걸? 하면서 가까이 다가갔답니다. 가서 보니 상처가 심했지요. 그래서 그 상처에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를 부었답니다.
올리브 기름은 상처의 통증을 완화시켜주고 덧나는 것을 방지해주는 역할을 했고, 포도주는 살균 역할을 했기 때문에 올리브와 기름과 포도주로 부어주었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강도 만난 사람 자기의 짐승에 태우고 여관으로 데려가 정성껏 간호를 해주었지요. 아까 올리브 기름은 상처의 통증을 완화해주고 덧니, 덧나는 것을 방지해주고 포도주는 살균 역할을 한다고 했지요. 그렇게 정성껏 밤새 간호해 주었답니다. 그리고 여관을 떠나면서 말했지요. 여관 주인에게 두 데나리온을 주면서 이렇게 말했답니다. 이 사람을 잘 부탁합니다. 만일 돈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을게요. 이렇게 말했답니다. 강도 만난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 자신을 돌봐준 것이 너무나 감사했답니다. 왜 그랬을까요? 제사장, 레위인, 그리고 사마리아 사람은 다 강도 만나 쓰러져 가는 사람을 보았지요. 하지만 도움을 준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뿐이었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혼혈인이었답니다. 예전에 나라를 뺏겼을 때 다른 나라 사람들이 그 나라 사람들을 이 사마리아에 데리고 와서 결혼을 시켜서 혼혈인이 태어난 거랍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같은 동족 취급을 하지 않았답니다. 레위인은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과 가까이 지내지 말아야 된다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두 그렇게 생각했답니다. 하지만 불쌍히 여기고 안타깝게 여겼던 사람은 계명의 말대로 레위인과 제사장이 아니고 율법의 모든 계명을 잘 알고 있었지만 정작 도움이 필요한 사람의 손과 발이 되어주지 못했지요. 사마리아 사람, 자기 자신들이 사람으로 취급하지 않은 그런 사마리아 사람이 유대인의 강도 만난 사람을 보고 도와주었던 것이지요. 유대인들로부터 따돌림 받았던 사람이었지만 강도를 만난 두려움보다는 또 유대인들로부터 상처보다는 강도 만난 사람의 안타까운 상, 상황과 처지를 더 크게 보았답니다. 잠언의 삼 장 이십칠 절 말씀에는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답니다.
오늘 말씀에서 강도를 만나 거의 죽기 직전에 놓인 사람처럼 말이에요. 우리는 그런 사람을 도와줘야겠죠? 레위인과 제사장은 말씀대로 내 이웃을 몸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을 알고 있었지만 실천하지 않았답니다. 자기들이 미워하던 그 사마리아 사람들이 죽어가는 유대인들을 도왔지요. 예수님은 사마리아 사람의 행동을 자세히 묘사하시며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는지 가르쳐 주셨답니다. 저는 불쌍히 여겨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돕게 된 이유였지요. 두 번째는 가까이 다가갔답니다. 가까이 가보니 강도 만난 사람의 상태가 어떤지 무엇이 필요한지 알게 되었지요. 세 번째는 필요를 채워줬답니다. 강도 만난 사람은 목숨이 위태롭답니다. 그래서 필요한 응급조치를 하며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매 주었지요. 네 번째는 끝까지 돌봐줬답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자신이 타고 온 짐승에 강도 만난 사람 태우고 여관에 가서 밤새 돌봐주고 다음에 여관을 떠나며 또 잘 돌봐달라고 끝까지 부탁했답니다. 강도를 만나 죽게 된 사람의 이웃이 되어준 사람은 사랑을 베푼 사마리아 사람이지요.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그 대상이 누구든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그에게 다가가는 사람, 진정한 마음을 다해 사랑을 베푸는 사람이 이웃이라고 일깨워 주셨답니다. 누가 내 이웃인가 보다는 나는 다른, 다른 사람의 좋은 이웃인가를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대가를 바라지 않았답니다. 그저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진심을 다해 이웃사랑을 실천했을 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에게도 가서 너도 그와 같이 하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웃사랑은 이웃에게 관심을 가질 뿐만 아니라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행동을 하는 것이랍니다. 처음 동영상의 엘라르가 기억나나요? 노숙인을 불쌍히 여기며 다가가서 용기를 내서 자신의 음식을 나누었지요. 노숙인이 냄새나고 무섭다고 생각하지 않았답니다. 사랑을 베풀어야 할 이웃으로 바라보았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먹어야 하는 음식을 기꺼이 나누어 줬답니다. 우리의 이웃은 누구인가요? 우리 동네에 사는 사람, 학교 친구만 이웃일까요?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 모두가 우리 이웃이랍니다. 우리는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나와 상관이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도움을 베풀어주는 사람이었으면 합니다.
사마리아 사람이 사랑을 실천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표현하고 실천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려는 마음을 갖는 데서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어야겠지요. 우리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이 되어 주어야 할 사람이 많이 있답니다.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멋진 어린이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사랑을 실천하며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이웃에게 사랑을 나눕시다. 하나님, 사마리아 사람을 통해 나의 이웃이 누구이며 또 어떻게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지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 이웃이 있는데도 외면했다면 용서해 주세요. 이제부터는 먼저 다가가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섬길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